개론입니다. 잠언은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삶에 대한 말씀입니다. 도입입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잠언은 지혜와 미련함, 의인과 악인의 대조를 통해 일상의 선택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가르치는 책입니다. 지혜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비롯된 삶의 태도이며 모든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개요입니다. 잠언은 1에서 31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삶의 모든 영역에서 드러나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먼저 1에서 9장은 지혜의 초대와 어리석음의 유혹에 대한 내용입니다. 10에서 22장은 솔로몬의 교훈적 격언들입니다. 23에서 24장은 지혜자의 말씀입니다. 25장에서 29장은 히스기야가 편집한 솔로몬의 잠언입니다. 30에서 31장은 아굴과 르무엘의 교훈 그리고 현숙한 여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잠언은 이렇게 청년, 부모, 지도자, 상인, 아내, 자녀를 향해 모두에게 유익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 지혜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데서 출발합니다. 잠언 1장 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은 지혜의 핵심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음을 가르칩니다. 경외심은 삶을 지혜롭게 만드는 영적 기반입니다. 두 번째, 잠언은 실천적인 지혜로 삶을 이끕니다. 잠언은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잠언은 단지 머릿속의 가르침이 아니라 결혼, 재물, 언어, 우정, 성실함, 정직함 등 구체적 상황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세 번째, 참지혜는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나타납니다. 여호와께서 지혜로 땅의 기초를 세우셨으며, 잠언처럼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지혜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잠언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실현되는 지혜의 성취입니다. 결론입니다. 지혜로운 삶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는 삶입니다. 잠언은 말합니다. 지혜는 머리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열매 맺는 믿음의 삶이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지혜로 삶의 모든 길을 선택하며 걸어가야 합니다.